영화를 사랑하는 첫 단계는 한 영화를 두 번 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영화에 관한 글을 쓰는 것이고, 세 번째는 영화를 만드는 것이다. 그 이상은 없다. 하지만 어쩌면요, 그렇게 만들어진 영화가 관객에게 더 가치 있게 전달되도록 애쓰는 과정도 영화를 사랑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화를 사랑하는 또 다른 방식, 아홉 번째 인생 직업은 바로 콘텐츠 소싱입니다. 이번 편 직무를 듣고 어? 하고 생각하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요. 보통 채용 직무에 대한 컨텐츠에서 흔히 다루는 직무는 아니잖아요. 이번 직무는 이 세상의 직무들 중에서 제일 내 일상에 나와 덕업일치를 할 수 있는 직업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특별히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 좋아하시죠? 저도 엄청 좋아하는데요. 퇴근한 뒤에 밥을 먹으면서 드라마를 보거나 주말에 데이트를 하면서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집에서 혼자서 오티티로 영화를 보거나 다양한 형태로 우리는 미디어 콘텐츠를 즐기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풀거나 즐거움을 얻기 위해 우리가 찾았던 그 영화, 드라마를 내가 제일 먼저 시나리오를 보고 내가 제일 먼저 이 영화, 드라마의 배우들을 보고 제작 과정을 함께 할 수 있다면 무슨 느낌일까요? 궁금하시죠? 한번 이 직무를 실제 하고 계신 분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컬처웍스 한국영화 소싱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희원이라고 합니다. 우선 콘텐츠 소싱은 제일 처음에 아이피를 발굴한 다음에 영화의 제작, 그 다음에 그 뒤에 후반 작업, 그리고 개봉까지 이어지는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는 업무인데요. 보통 이제 소싱 업무다라고 생각을 하면 사람들이 영화 시나리오, 그 다음에 바로 촬영, 개봉으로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 같은 소싱의 업무는 영화 시나리오가 이미 일 차적으로 초고가 준비된 다음에 시작하는 업무인데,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기획개발부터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짧게는 이 년에서 삼 년, 그 다음에 길게는 오 년에서 십 년이 되는 아이피들 가지고 계속 시나리오로 작업을 진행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투자가 가능하다 싶을 때 이제 영화 개봉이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영화의 호흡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짧지는 않습니다.
이제 시나리오가 접수되는 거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한데요. 요즘은 평균적으로 다섯 건에서 열 건 사이로 읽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든 프로젝트를 관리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케어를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반부에 마케팅은 또 다 마케팅팀에서 하겠지라는 생각도 하겠지만 이제 마케팅팀에서 진행되는 거에 대해서 제작사와 함께 논의하는 것들은 또 같이 follow-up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아예 초반부터 그 다음에 개봉 후에 모든 이후 관리까지 전체적으로 제작 관리를 하는 팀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직무를 제대로 알려면 우선 영화라는 컨텐츠가 제작되고 유통되는 프로세스를 정확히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개봉한 김한민 감독의 한산의 경우에 제작사에서 오랜 기간 시나리오를 기획 준비하고 롯데컬처웍스라는 투자사가 이 시나리오를 읽고 빅스톤 픽처스라는 제작사의 제작비를 투자하는 겁니다. 제작사는 이 투자금으로 영화를 제작, 즉 캐스팅, 뭐 촬영, 편집을 하고요. 이후에 또 롯데컬처웍스라는 배급사가 마케팅을 하고 이 영화가 걸릴 스크린을 확보합니다. 그 이후에 오프라인으로는 영화관, 그리고 뭐 온라인으로는 오티티 플랫폼을 통해서 고객들이 관람하는 흐름으로 이 영화 컨텐츠는 유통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과정에서 앞쪽 투자 배급사로서 어떤 영화에 우리가 투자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역할, 그리고 투자한 이 영화가 잘 만들어지도록 프로세스를 managing하는 것, 즉 어찌 보면 프로젝트 관리하는 업무, 이런 것이 영화 컨텐츠 소싱 직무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요. 먼저 제작사로부터 받은 많은 양의 시나리오들이 있을 텐데 그 시나리오들을 검토하고 투자해야 하는 작품인지를 판단하는 데에 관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시나리오들을 보는 게 일상의 일이고요. 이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단순히 스토리가 아니라 여기에 담긴 수년간 공들여 기획하고 쓴 제작사의 피와 땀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거죠. 이런 작품을 보고 투자, 제작의 유무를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시나리오를 볼 때 막중한 책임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힘들게 진행이 확정된 건에 대해서 이제 계약부터 제작 전반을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 제작 관리는 긴 시간이 소요된다고 전문가분께서 말씀을 주셨죠. 간단히 말씀드리면 제작은 pre-production과 production, post-production, 개봉의 순서로 진행이 되는데요. 실제 이 제작을 하는 건 제작사이지만 투자사인 컬처웍스에서도 제작 전반에 대한 의견을 내고 함께 협의하면서 이 컨텐츠의 완성도를 계속 높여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콘텐츠 소싱 직무는 한 영화를 오롯이 내 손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긴 기간을 심혈을 기울인 영화이기 때문에 사실 담당자의 입장에서도 애착이 엄청나겠죠?
사실 제작사가 저희보다는 더 많이 고민을 하고 더 많이 이제 작품에 대해서 관여를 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의견을 내는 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입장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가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하면 제작사는 더 저희보다 이 영화가 더 내 새끼이기 때문에 모든 한 컷 한 컷이 소중하다면 저희는 조금 더 상업적인 시선으로 이 영화의 커트를 과감하게 드러낼 수 있는 결정을 할 수 있는 건 투자사의 몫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본인들의 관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누군가와 함께 일한다는 건 늘 어려운 일 같아요. 특히 개인 취향이 강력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들을 중심으로 의견을 나눌 때는 더더욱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는 걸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흔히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 콘텐츠 소싱 직무를 둘러싸고 제작사와 투자사 등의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의 힘듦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업계에서의 소통은 이 영화가 더 잘 만들어지고 더 잘 관객에게 전달되게 하기 위한 모든 것들일 텐데요. 그래서 개개인이 바라보는 영화에 대한 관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관점들이 모여서 좋은 영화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면접이나 과제를 통해서 지원자들의 평가를 할 때 좋아하는 영화가 무엇이냐, 인상이 깊었던 영화가 무엇이냐 라는 등의 질문을 통해서 이 지원자에겐 영화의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를 알아보고 가늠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어차피 영화에 대한 취향은 개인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뭔가 과장해서 멋있는 예술 영화 같은 것에 조예가 깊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영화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첫 번째, 감독과 제작사의 기존의 필모그래피. 두 번째, 영화의 기획이 기존 다른 영화들과 어떤 다른 부분이 있는지 혹은 그 기획이 같다면 이 작품만의 캐릭터나 서사적 매력은 어디에 있는지. 세 번째, 시나리오와 이걸 화면으로 만들어낸 결과물로서의 영화의 완성도는 어떠한지. 네 번째, 요즘 고객들의 선호 트렌드에 부합하는지. 다섯 번째, 그래서 상업적으로도 대중성이 있을지 등을 중심으로 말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주제 등을 고려해서 최적의 배급 시기는 언제였다고 생각을 하는지. 일곱 번째, 마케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점이 좋았거나 혹은 좀 아쉬웠는지 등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실 수 있다면 이 영화 프로세스 전체에 대한 관점을 가진 지원자다라고 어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한 범죄도시 개봉 전후로 오티티에 대한 시각이 조금 나뉘는 것 같아요. 범죄도시 개봉 전까지는 영화 제작사분들이 실제로 영화 아이피로 준비하던 수많은 것들을 드라마 아이피로 전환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플랫폼들 중에서 영화는 개봉을 못하고 오티티는 끊임없이 새로운 작품들을 내놓다 보니까 이제 오티티에 맞춘 시리즈로 개발을 변경하고 영화 시장이 이제 죽는 게 아니냐, 왜냐면 오티티의 메인은 시리즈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오티티가 위험 요소이기보다는 또 하나의 새로운 플랫폼으로 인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화도 극장에서 개봉을 할 수도 있고 오티티에서 개봉을 할 수도 있고 극장에서도 여전히 잘 되는 작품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같이 공생할 수 있는 플랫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으로 조금은 방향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콘텐츠 소싱 직무라고 하면 컨텐츠의 퀄리티에만 관심을 가지고 영화에 대한 view만 말씀하시는 건 조금은 아쉽고요. 영화 산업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관점도 추가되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영화 산업과 관련 있는 트렌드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두 가지일 것 같아요. 먼저 오티티 플랫폼, 그리고 요즘 관객들의 컨텐츠 선호 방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오티티 플랫폼은 전통적인 영화 배급 구조를 파괴를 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화에게는 새로운 유통 창구를 열어주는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물론 그 과정에서 최대한의 수익 창출 가능성을 잃게 되는 그러한 좀 이중적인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죠. 그만큼 영화 콘텐츠에 관심 갖는 분들에게는 이 공생관계가 되는 오티티 플랫폼으로 인한 변화에 대해서는 꼭 고민을 해보시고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통계로만 봐도 오티티를 주로 소비하는 세대는 엠지 세대들인데요. 오티티에 익숙해져 가고 선호하는 이 엠지 세대들을 어떻게 영화관으로 불러들일지를 고민해봐야겠죠. 혹은 영화관으로 불러들이는 데에 한계가 있다면 어떻게 부가 판권을 더 확장시켜 나갈 것인지, 마케팅에 대한 전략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실제 넷플릭스는 그들이 가진 아이피로 모바일 게임으로 뻗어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이 아이피를 가지고 영화관을 중심으로 수익을 발생시켜 왔던 것에서 이제 다른 전략을 고민해 보는 것이 이제 지원자분들이 할 일이 된 거죠. 두 번째로 요즘 어떤 영화 혹은 드라마가 선호가 되는지에 대한 흐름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소재는 개인 취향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소비되는지에 대한 트렌드는 잘 캐치를 해야 되는데요. 이미 지난 이슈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트렌드를 이렇게 확장시켜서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영화도 숏폼 콘텐츠에 더욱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짧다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컨텐츠의 양이 방대해지는 환경에서 시간이 날 때마다 보는 효율적인 소비를 중시하는 이 시대를 반영하는 겁니다. 최근 A 회사에서 숏폼 영상을 시도를 했지만 영화가 아니라 팬덤을 겨냥한 컨텐츠에 국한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에서 저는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짧은 러닝타임에도 작품성과 대중성을 함께할 수 있는 숏폼 영화를 파일럿으로 제작을 하거나 혹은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공모를 하고 지원을 받는 방식으로 해서 크리에이터들을 지속적으로 양성해 나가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등등등. 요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 혹은 코로나십구에 따라서 변화한 영화 소비 방식에 대해서 관객들의 소구 포인트가 무엇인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또 다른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다면 무엇일지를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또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코로나십구 이후에 오티티의 편의성과 유튜브의 짧은 영화 영상의 효율성을 경험한 관객을 다시 극장에 불러들이기 위해 우리는 더욱 기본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드웨어적으로는 돌비 사운드, 거대한 이미지가 주는 몰입감을 더욱 높이고 굿즈 등을 활용하는 등 상영관을 다양화해서 관객들의 경험을 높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시나리오가 가진 서사의 힘에 더욱 힘을 줘야 합니다. 개연성이 떨어지거나 시나리오 자체에 힘이 떨어지는 작품들은 이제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 생각합니다. 그럴수록 시나리오를 소싱하는 이 역량이 더욱 중요해진다고 생각합니다. 등등등. 이렇게 코로나십구 이후의 영화 소비 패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이야기를 해보실 수 있겠죠.
저희 팀만 해도 이제 저도 경제학과 출신이기는 하고요. 물론 미디어학부를 이중 전공은 했지만 이제 다른 친구들도 컴퓨터공학과도 있고요. 뭐 경영학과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학과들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영화에 대한 애정, 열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를 이제 편집본을 보고도 시나리오를 보고도 의견을 한 개를 낼 수도 있고요. 백 개를 낼 수도 있는데 그것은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서요. 제가 이 영화에 대해서 얼마나 열정이 있느냐, 이 아이피를 내가 얼마나 더 관심 있게 볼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서 그런 사람이 있다면 우선 제일 우선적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제작사분들, 그 다음에 감독들, 스태프들과 이야기해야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소심하거나 소극적인 것보다는 조금 더 모든 사람들이랑 편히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콘텐츠 소싱 직무는 마케팅, 투자 배급 등등의 다양한 직무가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함께하는 직무라고 전문가분께서 말씀을 해주셨었는데요. 시즌투의 엠디 직무와 좀 비슷하게 한 사람이 한 작품, 한 상품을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있는 형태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지원자들의 면면을 한번 들여다보면 다양한 경험들이 좀 눈에 보이는 편입니다. 첫 번째, 영화를 직접 만들어 보거나 연출을 한 경험이 있는 분도 있고요. 영화관이나 영화 홍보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했거나 대학에서 영화 동아리 혹은 세미나에서 거장 감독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던 분들도 눈에 띄입니다.
이런 분들은 제가 예시로 드리는 이런 경험들이 콘텐츠 소싱 직무에도 아마 실질적으로도 도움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 동아리에서 열 명이 한 팀으로 총 사 개월간의 단편 영화를 만드는 데에 제가 감독을 맡아 성공적으로 출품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렵게 캐스팅한 배우는 하루에 특정 시간대에 두 시간만 촬영이 가능하다라는 한계, 촬영 장소 역시 현장 관계자와의 소통 문제로 연결성 있게 찍어야 하는 배경에서 촬영을 진행할 수 없는 이슈들, 이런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자금 조달 역시 교내 동아리 지원 정책 등을 활용하려고 했으나 조건에 미달하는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각의 이슈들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해결을 해 나갔고요. 결국 제 시간 내에 원하는 수준으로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영화를 직접 제작하면서 저는 한 편의 영화에 투입되는 많은 이해관계와 그 과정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의 목표를 두고 지속적으로 협력관계를 만들어 나가야 하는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저는 좀 더 영화에 대해 진지해졌고, 제가 직접 디렉팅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영화를 이 세상에 빛을 보게 하는 그 과정에서 그 옆에서 지원하고 개선하는 역할을 하면서 제 영화에 대한 꿈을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전체 영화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경험해봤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콘텐츠 소싱 직무 담당자로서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해봤기 때문에 상대의 요구나 니즈를 더욱 깊이 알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협력 관계로서 한 편의 영화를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화가 아니더라도 현대 문화와 문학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갖고 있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광고를 기획하거나 카피 작성을 해본 경험 등 실제 본인이 컨텐츠를 만들어보고 그 제작 과정들을 경험해본 분들이 좀 눈에 띄는 편입니다. 필드에 국한되지 않고 브로드하게 한번 보면요. 컨텐츠를 검토하고 계약 지원하고 편성을 했던 경험들, 컨텐츠를 기획하고 개발을 했던 경험들, 크리에이터들과 소통을 하거나 스스로 크리에이터의 경험을 해본 분들, 이런 경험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본인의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선별하고 기획해서 제작을 하는 이 긴 작업들이 워낙에 지난한 작업이기 때문에 영화에 대한 관심과 열정은 기본이고요. 하나의 컨텐츠를 어떻게 더 매력적으로 상품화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실무를 해봤던 일을 해보셨다면 사실 이 직무에서는 모두 의미 있는 경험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전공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전공을 특별히 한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우대를 한다면 아무래도 영상 콘텐츠가 어떻게 제작되고 유통되고 그 이해관계자들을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방송통신, 뭐 영상, 영화, 연극, 공연, 티비 관련한 전공을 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전공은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새로 나가셔서 제작사를 차리는 분들이 계시기도 하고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오티티 플랫폼에 가서 뭐 드라마를 제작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외부의 아이피를 acquisition을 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영화라는 게 다 되게 유기적으로 직무가 진행되다 보니까 소싱을 진행하다가 마케팅을 진행할 수도 있고, 마케팅을 하다가 또 원하시는 분들은 소싱으로 지원을 하셔서 오는 경우들도 있어서 는 많이 있는 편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모든 친구들이랑 비교를 해봐도 저도 이 직무를 하면서 가장 재밌고 밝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라는 것이 이 소싱 직무 한 가지로만 귀결이 되는 것은 아니고 관련한 마케팅, 뭐 해외 세일즈, 배급, 부가판권, 컨텐츠 소싱 등 되게 다양한 업무들이 결합되어서 이루어지는 것이 영화이다 보니까 딱 하나로 직무를 좁혀서 시작을 하기보다는 영화의 다양한 직무를 경험해 보시면 더 많은 시선을 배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예전에는 소싱의 업무가 영화 투자 배급사에만 한정이 되어 있었다면 요즘은 이제 새로운 플랫폼인 오티티 플랫폼들이 생겼으니까요. 다양한 곳으로 지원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화이팅! <laughs>
콘텐츠 소싱 직무가 커리어 확장성에 있어서 좀 좁지 않을까라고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영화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싱, 제작, 배급, 플랫폼 등으로 이러한 프로세스잖아요. 그래서 제작 혹은 배급 쪽으로 직무 영역을 더 넓힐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 전문가분 역시 콘텐츠 소싱 직무를 하기 전에 여러분 파라마운트 아시죠? 그 제작사에서 만든 외화를 마케팅하기도 하고요. 한국 영화를 해외 배급하는 업무를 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배급은 컬처웍스에서 진행하는 작품의 해외 세일즈, 뭐 배급, 영화제 등을 담당하는 업무인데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신과 함께라고 하는 영화 아시죠? 역대 최대의 해외 매출을 올렸던 기록을 갖고 있는데요. 그때 전문가분이 이 업무를 하셨다고 하네요. 당시에 대만에서 특히 인기가 좋아서 주연 배우들과 감독을 모두 함께 데리고 가서 대만 투어까지 다녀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영화 투자 배급사가 아니더라도 왓챠, 웨이브 뭐 등의 오티티 플랫폼으로도 커리어를 쌓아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우수한 영화 드라마의 판권을 사서 단독으로 플레이를 시키기도 하지만 규모 있는 투자 배급사들처럼 미리 우수한 시나리오에 투자하고 제작 관리해서 단독으로 배급하는 형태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마 단적인 예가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 같은 거죠. 미국의 상위 여덟 개 미디어 그룹이 올해만 약 백삼십칠조 원을 오티티 콘텐츠에 투자를 한다고 하고 국내 오티티 역시 이십오 년까지 약 오조가 가까운 투자를 계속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이 콘텐츠 소싱 직무 역시 그 중요도나 매력도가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인데요. 어떠셨나요? 내 일상에서 영화들을 함께 했지만 내 직업으로는 생각지 못했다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는 것도 어떨까요? 지금까지 영화 관련한 경험을 의도적으로 하지 않았더라도 내가 일 년에 보는 영화가 남들보다 훨씬 많거나 영화를 보는 관점이 남들과는 좀 다르다고 느끼거나 웹툰이나 소설을 읽으면서 영화하는 게 떠오른다거나 하는 분들은 어쩌면 이게 여러분들의 길일 수 있으니까요. 처음에 약속했던 총 열 편 중에서 이제 한 개의 직무만 남았네요. 벌써부터 좀 마음이 좀 이상해지는데요. 그래도 마지막 직무 하나까지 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취보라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 전문가분이 인터뷰를 하실 때 지금 이제 파일, 파일럿이라고 하는 영화를 본인이 지금 현재 핸들링을 하고 있고 캐스팅 거의 막바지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내 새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단어에서 아, 이 직무 담당자가 가지는 어떤 책임감, 자부심 이런 것들이 확 느껴져서 아, 내가 그 파일럿이라고 하는 그 영화는 꼭 챙겨서 봐야겠다 라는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